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 여러분 오늘장 정말 강했죠? 하지만 내 보유 종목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여러분, 주식하면서 제일 힘들 때가 언제죠? 남의 종목은 잘 가는데 내 종목 안 갈 때가 제일 힘들지 않아요? 남들이 다 안 가고 다 떨어지고, 에이 나도 손절하고, 그 손절했을 때 가슴이 찢어지지만 그거보다 더 가슴이 찢어지는 게 남들은 잘만 가는데 내 종목이 안 갈 때가 더 찢어지지 않습니까? 바로 오늘 같은 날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전기차 제약바이오가 엄청 날아다니더라고요. 오늘 제약바이오 보실까요? 전부 빨간불입니다. 거의 뭐 10%, 5%, 7%, 예? 거의 빨간불 아닙니까? 제약바이오들은. 전기차는요. 오늘 삼성전기, 그 무거운 LG화학, 그 다음에 SK이노베이션들이 또 잘 가져서 이렇게 또 전기차도 빨간불이고요. 하지만 내가 보유한 종목은 과반수가 다 하락이네요. 저는. 네. 오늘 좀 제약바이오 가니까 엔케이맥스하고 제일약품이 좀 가져야 되는데 어제 좀 급등 좀 했다 이겁니까? 그럼 어제 급등을 좀 유지했어야 되는데 다 올라갔다 밀려 내려왔잖아요. 그럼 좀 올라가 주던지. 배가 아픕니다. 하지만 여러분, 남의 종목이 너무 급등했다고 해서 추격 매수하는 거는 안 되는 거 아시죠? 전기차도 그렇고요. 추격 매수는 자제하기 바랍니다. 제가 옛날에 추격 매수했다가 많이 물린 적이 많습니다. 네, 오늘 한미약품 차트를 보면요. 바로 며칠 전에 이렇게 큰 거래량에 큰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보시면 역대급 거래량이었지 않습니까? 또 바닥권에서. 그리고 이렇게 조정이 났을 때, 아, 이거 이런 걸 또 낌새를 차렸어야 되는 건데, 그죠?
뭐 이때 무슨 큰 뉴스가 있었었나요? 뭐 하여튼 이렇게 조정받을 때 역대급 거래량이 나왔고 바닥에서 아, 뭔가 있나? 바로 이렇게 시그널이 나왔던 겁니다. 이런 오늘 한미약품이 무슨 뭐 알코올성 지방간염 뭐 치료제 그 개발 기술을 미국에 뭐 수출했다고 해서 뭐 1조 매출을 가량 했다는 재판 뉴스가 나온 거잖아요. 이게 바로 시그널인 거예요. 이거를 위한 거래량이 여태까지 역대급으로 나왔지 않습니까? 여기도 나왔었지만, 네, 이렇게 조정을 보이다가 이런 역대급이 나왔을 때는 아, 뭔가 있나로 또 한번 또 눈치 빠르신 분들은 또 이 조정 나올 때 아우 thank you 하면서 아마 사신 분도 많았을 거예요. 또 1년선 아래고 물려도 되겠죠? 물려도 뭐 그렇게 크게 뭐 하락이 나오진 않을 거니까. 저는 이제 워낙 아마 저도 이 차트를 발견했더라면 한번 공부용으로 한번 사봤을 수도 있었겠네요. 한미약품, 네, 상한가 보유하신 분은 축하드립니다. 네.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한 7% 올랐네요. 네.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계속 조정받다가 이제 7% 올랐는데, 오늘 바이오주가 다들 강세였지 않습니까? 또 코스피에서는 또 삼성바이오가 또 시총이 셀트리온보다 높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종고 뚫으러 갈 것 같습니다. 네. 우량주 좋아하시는 분은 뭐 개인적인 판단이지만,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뭐 이대로 물러날 것 같지는 않은데, 저는 이제 우량주는 대형 우량주는 잘 안 하거든요. 예, 예. 좀 더디기도 하고. 근데 요즘 뭐 유동성이 넘쳐나서 뭐 요즘 뭐 큰 대형주도 뭐 아주 뭐 폭등도 많이 나오긴 하는데, 하여튼 제 체질은 대형 우량주는 아닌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참고만 할 뿐입니다. 네. 하여튼 삼성바이오로직스, 괜찮습니다. 네. 워낙 조정을 좀 오랫동안 기간 조정을 받아왔죠. 네, 그래도 좀 올라갈 때 됐는데 아마 전고를 돌파를 시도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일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좀 쉬어주니까 바이오 쪽이 많이 몰렸어요. 매수세가.
오늘 개인이 많이 샀네요. 개인이 많이 샀, 이 동학개미들인가요? 예, 동학개미들이 바이오에 많이 투자. 그럼 이제 바이오 좀 당분간 또 강세 현상이 나타나겠죠? 그러면 오늘 바이오 안 올랐던 종목들이 이제 뭐 다음에 또 내일이나 모레 또 소외됐던 또 바이오 주식들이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순환매가 돌아갈 겁니다. 네. 유한양행 실적이 좋아서 오늘 급등 나왔죠. 네. 유한양행은 워낙 안정된 제약회사고요. 또 코로나 때문에 또 매출도 많이 일어났을 거예요. 네. 요거를 아주 역사적 신고가로 또 돌파를 했네요, 오늘. 네. 유한양행 어디까지 갈지 모르죠. 이제 매물대가 별로 없기 때문에요. 하지만 초보자분들은 추격 매수는 금물입니다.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코스닥의 대장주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큰 조정 나왔다가 이제 이렇게 반등 나왔죠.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 코스닥 차트 볼까요? 850 무난히 뚫을 것 같네요. 지금 바로 전고를 돌파했네요. 그래서 다음 전고가 이제 이쯤 되겠죠? 880 정도. 하지만 저는 이거 돌파로 시도하러 갈 것 같은데, 이제 바로 다이렉트로 갈 것이냐, 이렇게 이제 갈 것이냐, 아니면 지그재그 지그재그 하면서 갈 것이냐. 네. 바이오 좀 테마들이 지금 워낙 강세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것처럼 이렇게 쭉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강합니다. 오늘 코스닥 외국인도 많이 사줬어요. 네. 됐고요. 네. 보시면 제일파마홀딩스는 3% 넘게 올랐는데 제일약품은 처음으로 엇박자가 났네요. 파마홀딩스랑. 물론 차트는 비슷하지만 제일약품 그나마 5일선 위에서 끝났네요. 네. 좀 오늘 아침에 좀 6% 좀 올라가서 좀 갈 듯 했지만, 여기 매물에 못 견뎌서, 네, 다시 밀려났네요. 참 어제 그 뉴스 하나가 나파모스타드에 관련 테마주들이 전부 영향을 받고 있어요. 긴가민가 하는 거예요. 지금 세력들도 그 뉴스 말대로라면 긴가민가 하니까 사실은 저는 그래요. 그 계획이 있든 말든 일단은 그 나파모스타트 그 재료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제일약품이 그 제조는 가능한 거 아닙니까? 이제 그 코로나 치료제로 이제 개발을 생산할 수 있는 뭐 그런 계획은 없다고 하는데, 그거 뭐 당장 만들어 하면 나오는 거 아니에요. 계획은 언제든지 <laughs> 바뀌는 거 아닙니까? 네, 없다가도 있는 거고요. 참 그래서 눈치를 보는 것 같은데, 하여튼 오늘 이렇게 제약바이오가 약품 이름 써 있는 주, 제약 이름 써 있는 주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한미약품 때문에 약품 관련된 주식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제일약품을 약했습니다. 하지만 순환매가 될 거로 보고, 저는 나파모스타트 뭐 지금 어제 좀 많이 밀려서 약간 이제 좀 시간은 걸릴 듯 하지만 그래도 저는 좀 더 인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21선까지는 각오는 해야겠죠. 조정이 나오면. 네. 하여튼 이 61선은 끝까지 밑으로 꺾이면 안 됩니다. 끝까지 위로 우상향 해주도록 해야 이제 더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거죠. 네, 좋습니다. 엔케이맥스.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물론 어제 좀 실망은 했지만, 여기 계속 지지받고 있지 않습니까? 조정받더라도 이렇게, 응? 그럼 21선이 좀 따라와 주고요. 그럼 여기 21선 맞고 갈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우리 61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밑으로 꺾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쭉 올라 우상향 해줘야 됩니다. 61선. 네. 좋습니다. 엔케이맥스는 크게 걱정이 안 됩니다. 네. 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을 뿐인데 또 모르죠. 언제 또 급등이 나올지. 그건 세력 마음일 거예요. 예, 형님 마음이니까. 네, 오늘 전기차, LG화학, LG화학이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먼저 뚫고 이제 3일 전에, 이틀 전에 역사적 신고를 뚫고 계속 가는 거고, 이제 SDI도 이제 보시면 여기도 SDI도 이제 전고 역사 신고를 3일 전에 뚫었고, SK이노베이션이 그동안 많이 안 갔더라고요. 그래서 뒤따라 간 것 같습니다. 오늘 크게 나왔는데, 여전히 여기도 전고를 돌파했으니까 그래도 갈 여력은 물론 삼성 SDI랑 LG화학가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SK이노베이션이 더 최소한 여기 여기 전고점까지는 갈 여력이 딱 좀 안정스럽게 갈 것 같다는 생각의 느낌은 좀 드시죠? 예, 그래서 뭐 그렇다고 제가 이걸 추천하는 건 아니고, 네. 그러니까 개미 여러분들은 물론 역사적 신고가 난 거 뭐 추격 매수하여서 뭐 이렇게 수익은 낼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건 정말 이 초보자분들은 나중에 급락 나오면 대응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것 때문에 그런 거죠. 최악의 경우를 대비하라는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 추격 매수를 자제해달라는 겁니다. 예, 급등 나온 거는. 오늘 덱스터, 처음에는 좀 막 4%까지 올라서 좀 가나 싶었는데 역시 여기 전고점 6,500원대에 여기에 이제 매물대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이거에 좀 저항이 심해서 좀 밀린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5일선 바로 직전에 안착을 했고요. 뭐 아직까지 우상향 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계속 지지를 받고 이렇게 언젠가 또 돌파해 줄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덱스터 뭐 괜찮습니다. 오늘 뭐 좀 가다가 좀 말렸지만 그래도 밀렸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여기서는 큰 저항대가 있어요. 여기 지금 여기 특히 1년선에 얼마나 많이 물려 있겠습니까? 개미들이 악성 매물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차피 한번 거쳐가야 됩니다. 이걸 뚫어주려면 세력이 큰 거래량을 싣고 이렇게 한 번에 뚫어줄 수도 있는 거고요. 그걸 지금 대기하고 매집을 응집할 수도 있는 거예요. 세력들이 언제 여기 땅 하냐. 오늘은 이제 뭐 바이오하고 전기차 쪽에 많이 몰렸기 때문에 다음 기회를 노릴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오늘 좀 고생 많으셨고요. 하여튼 네, 비록 내 주식은 지금 당장 안 올라가지만 지금 바이오 테마랑 전기차 테마가 강하게 가고 있습니다. 그거는 장을 계속 끌고 가겠다는 거예요. 안정적으로. 그러니까 순환매가 될 거니까요. 너무 배 아파하지 마시고요. 힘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도 열심히 인내로 힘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였습니다.